팔십이 페이지 오 번입니다. 확률 변수 x가 이항 분포를 따른대. 그러면 x 해놓고 화살표 해놓고 이항 분포를 따른대. 백사십사, 이분의 일. 얘가 뭡니까? 시행 횟수, 그지? 시행 횟수. 얘가 뭐? 될 확률. 맞지? 그래서 이거를 원래 어떻게 나타내? B의 N, P 이렇게 나타내는 거란 말이야. 되겠지? 근데 이걸 주면 어떡하라고? 이거 가지고 E의 X와 V의 X와 시그마 X를 구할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지? 맞지? 그래서 얘를 구하면 돼. 아, 이항 분포를 주면 이항 분포를 주면 정규 분포랑 연결시키는 거야. 왜냐면 이항 분포 가지고는 풀려고 하면은 너무 많아. 다 못 풀어. 그걸 풀 수가 없어. 너무 많아가지고. 푸는 방법은 뭔데? 그것도 문제로 나오긴 하잖아. 백사십사 C에 맞지? 뭐 될 횟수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이거 한 다음에 될 확률 한 다음에 될 횟수 한 다음에 안 될 확률 안 될 횟수 막 이런 거 하잖아. 근데 그거를 육십삼부터 만약에 구십오까지라고 해봐. 이거 어떻게 다 구해 이거를. 맞지? 말도 안 되는 거잖아. 그래서 그게 정규 분포와 연결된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줘야 된다. 그래서 여기가 얼마? 칠십이 되죠? 브이엑스는 뭐야? 칠십인데 또 이분의 일 곱하는 거죠. 얘가 엔피, 얘는 엔피큐. 그지? 그래서 계산하면 삼십육. 그럼 시그마 x는 얼마? 육 이렇게. 그래서 x가 정규 분포를 따르게 돼. 어떤 거? 칠십이, 육의 제곱 이렇게. 되겠지. 그래서 이제 이 번으로 가서 더 할까? 더 해? 나머지 더, 더 할까? 안 해도 될 것 같지? 응. 이거 개념 카드 꺼내서 다들 정리 좀 하자. X가 이항분포, 이항분포 백사십사, 십이 따른다. 정규분포 연결 해놓고 동그라미 일 번, 동그라미 이 번. 아직까지 앞면입니다. 방법, 첫 번째 방법, 두 번째 어, 원리라고 할까? 원리.
삼 번. 이유도 얘기해보세요. 이유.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. 뒷면에다가는 동그라미 일 번, 동그라미 이 번, 동그라미 삼 번 이렇게만 적어줘. 동그라미 일 번. 뒷면이다 이제. 여기가 뒷면이다. 동그라미 일 번. 방법은 뭐 적어주면 돼? 이의 x는 엠피. 그냥 한 줄에 다 적어버리자. 엠피. 그 다음에 브이엑스는 엠피큐. 시그마 x는 루트 엠피큐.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. <clears throat> 원리는 이항 분포에서 이항 분포를 따르는 그 이항 분포의 시행 횟수가 횟수가 충분히 크면 정규 분포를 따르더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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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르더라라고 해주면 돼. 따른다 하면 안 되고, 따른다 하면 왜 그런데 하면 할 말이 없거든. 그래서 따르더라. 따른다고 알려져 있다. 책에도 실제로 그렇게 나오죠. 따른다고 알려져 있다. 자, 이유는 이항분포의 식으로 수많은 계산을 해야 돼. 해야 돼. 이걸 줄여줘. 줄여주는 거. 불가능한 걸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거. 그 수많은 애들의 이항분포를 다 계산해가지고 원래 해야 돼. 백사십사 씨 영, 백사십사 씨 일, 백사십사 씨 이 다 계산해야 된단 말이야. 백사십사 번을 전부 다. 맞지? 불가능한 거잖아, 이거는. 이거 어떻게 해. 그래서 그거를 정규 분포랑 연결시켜서 우리는 그림으로 풀어버리는 거야. 알겠죠? 이항분포의 식 줄여줍니다.